백 년에 한 번 만날 수 있을 정도로 그 모습을 쉽게 드러내지 않았다는 고구마꽃이 최근 강원도 원주 전역에서 잇따라 목격되면서 시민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제보를 받고 찾아간 원주시 단구동의 한 주택가 골목. 주민이 일구어둔 텃밭에 고구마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불과 두어 평 남짓한 도심 속 텃밭이지만 그토록 보기 어렵다던 고구마꽃이 선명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원주시 판부면에 위치한 또 다른 고구마 농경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고구마꽃은 마치 연보라색의 나팔꽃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구황작물의 하나인 고구마는 원산지가 중남미로 우리나라에는 조선 영조 때인 천칠백육십삼 년 조엄 선생이 최초로 들여왔으며 감자 보급보다도 시대가 육십 년이나 앞섰습니다. 고구마는 일반적으로 아열대에서 꽃을 피우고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는 꽃을 피우지 않아 보기 어려웠는데 그만큼이나 이제는 우리나라 기후도 점차 아열대성으로 변화 중이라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춘원 이광수 선생의 회고록에는 고구마 꽃이 백 년에 한 번 볼 수 있는 꽃으로 등장하고 있는데 이렇듯 보기 힘들다 보니 고구마 꽃의 꽃말도 행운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당시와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 칠사남북 공동성명 발표 직전에도 고구마 꽃이 피었다는 기록이 전해지면서 행운의 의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고구마 꽃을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는 주민들도 행운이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어려서 초등학교 시절쯤에 한, 한가운데 하나 정도 이렇게는 봤어요. 지금 나라 경제가 좀 그런데 저게 행운이 있대요. 그러니까 음. 좀 좋은 일이 경제도 좀 확 풀리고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편 고구마 꽃은 원주농업기술센터 과학영농 실증 실험 포장에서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수년 사이 국내 남부지방은 물론 충청 그리고 중부지방에서도 해마다 고구마 꽃이 개화하면서 그 희소성이 사라지고 있다며 점차 높아져가는 국내 기후와 품종 개량 등이 그 이유가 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취재 결과 고구마 꽃의 개화는 우리나라에서도 더 이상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 침체와 가뭄 등으로 크고 작은 시름을 겪는 농민과 누리꾼들은 여전히 고구마 꽃이 행운을 가져와 지금과 같은 가뭄이 해결되고 지역 경기도 크게 좋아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씨 뉴스 김지영입니다.